우차. 아하. 야, 이거 멋진 붕어 나온다. 요거는 붕어가, 이야, 요거는 최고가 붕어가 좋네. 이거는 아무래도, 근데 30한 7 되겠는데? <laughs> 참나. 오, 어이구야, 야, 야, 어이구야, 이거, 뭐야. 제가 또, 우리 감독님이 드론을 날리고 있는데, 씨가 그냥 몸통까지 그냥 쭉쭉. 와, 보십시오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기가 막. 자, 이게 바로 남한강 월척붕어입니다. 덩어리. 빵 보세요. 어이구. 야. 그러니까 이 강계 이쪽이 초저녁에 요 입질 타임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. 요때 놓치면은 무조건 밤새려고 하지 마시고 좀 쉬었다가 또 새벽 타임 봐야 됩니다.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얼마나 되나? 빵이 너무 커서, 어휴, 딱 35네, 35. 어휴. 호호호. <laughs> 남한강 월척붕어입니다.